이번 주 안에 결정될 것으로 예상됐던 민주당 전주을과 남원 임실, 순창 지역위원장 선출건이 다시 미뤄졌습니다. 무소속 이용호 의원이 민주당 복당을 철회하면서 당 입장에선 굉장히 고민이 깊어진 상태인데요. 대통합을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내부에서의 경쟁이 과열 양상을 보이면서 원팀 정신이 훼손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외부의 시선 역시 곱지 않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무소속 이용호 의원의 민주당 복당 신청 철회는 그야말로 충격이었습니다. 이 의원은 국민의힘 참여에 대해 긍정적 가능성을 열어뒀고 민주당을 향해서는 비판 강도를 높였습니다. 이 의원은 당내 계파주의와 패권주의 등으로 자신의 복당 문제가 장기간 표류했다며 정치적 운명을 더 이상 민주당 지도부에게 맡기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 만남을 가진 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과도 면담했습니다. 전라북도는 국민의힘에게 불모지를 넘어 사지로 통하는데 이 의원이 당에 합류를 할 경우 지역 민심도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인지 지난 16일 열린 민주당 조직강화특위에서는 사고지역위 위원장 선출 관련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이 의원의 지역구에서는 지역위원장직을 놓고 이환주 남원시장을 비롯해 이강래 전 의원, 박희승 전 위원장 간 힘겨루기가 치열한 상태입니다. 이 의원의 복당 문제가 쉽게 풀리지 않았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복당을 결사
전주을 위원장직 선출건도 안개 속에 빠졌습니다. 양경숙 국회의원과 김이수 도의원, 이덕춘 고종윤 변호사 등이 뜻을 두고 있는데 소문만 무성합니다. 한쪽에선 위원장 선출에 중지가 모아졌다고도 하고 또 다른 쪽에서는 도당 직할 관리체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도 말합니다. 언론에서는 민주당이 책임과 반성 없이 자리에만 눈독을 들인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지역위원장 선출도 내외부 눈치만 살피며 혼란과 갈등만 야기시킨다는 지적입니다. 또 사고 지역 두 곳 모두 민주당 공천이 잘못됐었음을 보여준다고도 말합니다. 전주을 이상직 의원은 횡령과 배임 등 혐의로 재판을 받으며 탈당을 했고 남원 임실 순창 지역은 민주당 텃밭에서 무소속 이용호 의원에게 참패했기 때문입니다.
저하고도 오늘 오신 분들의 숫자로 파악해.
건전한 경쟁 구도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일당의 독주가 자연스럽게 작동될 수밖에 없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